가마가마. 아, 여러분, 음, 오늘은 클래시 랭크를 올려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조, 좋아요, 이번, 이번 영상에, 구독, 이번 영상 올린 다음에 한 삼 일 뒤에 좋아요, 음, 구독자 수가 여섯 명 늘시? 제가, 제가, 음, 도적 모티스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줍시다. 하, 렛츠비. 음, 뜨드뜨뜨뜨, 뜨드뜨드, 이쁘금, 뿌뿌, 뜨드뜨드. 여러분들 클래시 사귄 거 알죠? 응. 저도, 저는 이제 클래시를 많이 쓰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아, 뭐야. 아, 쟤는 잠수네요, 잠수. 한번, 그럼 사피리를 보여줘야죠. 아, 무빙 한 대도 안 맞고. 아, 한 발, 한 대도 안 맞고. 한 대도 안 맞고, 나의 화려한 에임으로. 나의 화려한 에, 에, 에임, 에임, 아! 에임, 역시. 화려한 에임이 아니고 화려한 뜨애기 에임이네요. 쟤는 뭐하나요? 팽식이는 팽식이. 우리 팽식이씨. 아, 두 명 쓸어버렸고. 아, 무빙. 무빙? 화려한 무빙으로, 화려한 무빙. 화려한 무빙. 역시 화려한 무빙. 이게 화려, 클래시거든요. 밍밍. 오, 그렇지. 팽, 팽식이, 팽식이. 한 명 이길 거예요, 팽식이. 역시 팽식이. 팽, 팽식이. 전 팽, 팽식이. 숨어있을걸. 와우, 클래시 세 명 다 쓸었습니다. 와, 와, 클래시 뭐나. 와, 제가 잘하는 게 아니고 클래시가 사기인 겁니다. 봐봐요. 아, 아, 마지막에, 아, 제가 에임 좀, 오, 잠깐만요. 아, 망했습니다. 또 바로 가줍시다. 하하, 하하. 바로 갑시다. 레드비. 뜨뜨뜨뜨. 하, 역시 이, 자넷, 자넷, 자넷. 아, 여러분들, 아, 그리고 제가 하루 동안 무슨 일 때문에 영상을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어, 잠깐만요. 행크, 행크. 잠깐만, 행크 뭐예요? 행크. 아니, 행크 아니잖아요. 행크 아니잖아요.
아, 행크 아니잖아요. 아, 아파요, 행크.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전. 아파요! 아픕니다, 아파. 아, 아파. 아, 저는 역시 아픈 걸. 안 돼요, 죽었습니다. 어, 최식이, 최식, 예, 최식이, 아니, 최, 뭐야, 이름이, 이름이 너무 이상해요. 하, 갑시다. 바로. 바로, 무다무다무다무다. 하하. 숨어 죽어요. 어. 아니, 아니, 저, 아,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제가 뭐 말을 잠깐 못해갖고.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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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야, 아파요, 아파. 살려줘. 아, 그렇지, 회복. 그렇지, 회복. 수, 이지. 아, 스타 플레이어. 아, 답답하네요. 이 남았네요. 바로 가줍시다. 렛츠 역시 최식이. 제발. 삼, 오, 최식, 최식식. 와, 얘는, 얘는 세 번째 만나는 애요. 저는 사페리를 보여주겠습니다. 쟤는 과연 만렙일까? 아, 저, 전 숨었습니다. 참고로. 한 방? 한 방? 한 방? 역시 이겼군요. 이겼습니다! 예! 역시 이걸 한 번 딱딱딱 쏜 다음에 궁을 두루루룩 쏘면은 역시 좋군요. 저는 이 판 이긴 다음에 천 코인을 얻으면 가젯을 살 겁니다. 가젯을 살 거라고요. 하하. 아. 아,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구독, 어, 뭐지? 영, 뭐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돼요. 아, 나중에, 그리고 나중 공략인데, 나중에 만 명이 되면, 어, 브롤패스 플러스, 음, 캔디를 뿌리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나중에도 인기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가젯을 사줍시다. 아, 갑니다. 이걸 사야죠, 당연히. 바로 갑시다. 랩드빌!
아하. 아, 잠깐만요. 상대팀. 어, 잠깐만. 이길 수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오, 아, 홈이 사 층입니다. 사 층, 사 층. 사, 사 층, 하나, 둘. 아, 아, 잠깐만요. 아, 한 방만 더 맞추면. 아, 이, 잠깐만. 예! 피했어요. 저 살았어요. 예, 예, 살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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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삼 단계 됐어라. 제발 삼 단계 됐어요. 제발 삼 단계 되면 좋겠습니다. 삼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찾아서 삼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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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계 찾아서 삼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아, 여러분들 이건 잠깐 목소리, 다른 목소리 들리실 텐데 엄마 아빠 목소리입니다. 아, 안 돼요. 잠깐만요. 안 돼요. 삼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삼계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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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계탕! 예, 삼계탕 매치! 와우. 아, 역시 이게 바로 상, 잔, 상, 사기점이라니깐요. 오, 아! 희귀 떴네요. 아, 제발, 아, 아, 아! 음, 아, 바로 가줍시다. 아우, 반짝여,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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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우. 역시 저는, 저는 사기인 걸 좋아합니다. 사기. 음, 다음 편은 뭐로 돌아올지 모르겠네요. 어, 자, 잠깐만요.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수가, 어, 뭐지? 안 늘, 요즘 별로 안 늘고 있거든요. 제발 구독과 좋아요. 아니, 나중에 그러면은 당첨될 확률이 음, 높아져요. 나중에. 여러분, 구독과 제발 좋아요 그러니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히, 히, 구독과 좋아요가 제, 저에게 힘이 됩니다. 바로 이 단계 클래스입니다. 바로 카드 쓰면서 들어갑시다. 바로, 바로 삼 단계 변신. 변신! 변신이다. 이게 옷 갈아입는 게 변신이죠. 옷 갈아입는 게 변신이다.
아, 역시. 예, 예, 아, 예, 예. 안 돼! 깨, 죽었어. 저기는 아래 영포, 아, 조금 차지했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클래식이기 때문에 절대 안 돌려요. 절대 안 돌려요. 아, 저, 잠깐만요. 수비, 아, 잠깐, 하차를, 잉? 이길 수, 잠깐, 붙어서 도와주고, 에라이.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해서, 아우, 반짝여. 너무 이지하고요. 이겨버렸습니다. 아, 바로 이지하게 이겨버리는, 봐봐요. 아, 어떻게 하든 스타 플레이어가 되군요. 이, 얘 칭호는 뭘까? 쉘쇼크. 와우. 저는 스킨을 사고 싶어요. 얘 스킨. 스킨을 사야 돼요, 스킨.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한번, 이, 어, 어, 이 판, 여러분들, 아, 이 판만 하고, 음, 아, 예, 여러분들, 있잖아요. 다음 편은 왠지 저랑 같은 brawler 쓰면 바로 영상이 끝납니다로 돌아올게요. 아, 뭐, 무빙? 아, 한 방 맞았습니다. 바로 한 방 맞음, 한 방 맞음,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피하고, 한 방, 때려주고, 바로 바로. 역시 안젤로는 못 들어가. 풀차징. 아프군요. 그렇지. 예, 오 초 동안, 오 초 동안. 아, 죽었습니다. 보니야, 보니, 피해, 아. 음. 와우, 보니 싹쓸이? 아, 싹, 제리 뭘. 저는 여기서 숨어서, 저. 안 돼요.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안 돼요. 살려주세요. 여기, 살려주세요. 전략. 네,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예. 아. 여러분들 모두 깜빡, 깜빡, 깜빡.